남희선 티비입니다. 얼굴 유형 및 형태에 따라 특정되는 것을 파악하여 사각형 얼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각형 얼굴은 살이 단단하고 광대뼈가 나와 있으며 턱 양옆이 각이 진 사각형 얼굴형입니다. 실행력과 현실성이 강합니다. 박정희 전 대통령 얼굴이 사각형 얼굴입니다. 소신이 분명하고 목표에 대한 집념과 의지가 강하며 행동력과 과감성이 있습니다. 목적이 확실하면 어떠한 역경도 극복하여 끝까지 밀어붙이는 불굴의 투지가 있습니다. 머리로 하는 일보다 몸을 움직여 일다운 일을 하는 직업을 선호합니다. 사각형 얼굴로 적합한 업무는 타인을 지도하고 통솔하는 결정권이 있는 일, 조직의 외형을 확장시키는 일, 현장직, 팀과 업무 영역에 대한 책임감과 권한이 있는 일, 신규 사업 혹은 프로젝트에 대한 완성도와 추진력이 있습니다. 한편 장시간에 걸쳐 추진하는 일, 앉아서 하는 일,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응대하는 서비스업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사각형 얼굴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구독, 좋아요가 힘이 되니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